안녕하십니까. 브레인밸리에서 상산고 국어를 담당하는 돌직구국어 김진욱입니다. 상산고는 이 학년 일 학기 동안 문학만 수업합니다. 다른 자사고와는 달리 외부 교재는 전혀 없이 어, 해냄 출판사에서 나온 문학 교과서만을 가지고 이 학년 일 학기 동안 상산고 문학만을 공부하는 것이 상산고 문학의 특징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실제 우리 아이들 문학 평균 점수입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높죠? 그죠? 어, 이렇게 높은 평균 점수에서 한 두 문항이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클까요? 어, 아마 우리 아이들은 정말 잘 알 것입니다. 일 학년 동안 계속 그렇게 해왔으니까. 자, 그리고 그 한 두 문항에서 실제 어떤 요소들이 그러한 부분을 차지할까요? 바로 외부 작품입니다. 자, 여기 이천이십이 년도 사십일 기 문학, 상산고 문학 시험지입니다. 실제 외부 작품 구성이 어느 정도 되었냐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각 시험 때마다 여섯 문항 정도가 외부 작품으로 출제가 되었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문학에 대한 어떻게 공부를 할까요? 문학에 대한 범주를 굉장히 넓게 공부를 해야 될 겁니다. 굉장히 폭넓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이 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폭넓은 공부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내신을 위한 준비도 되지만 수능을 위한 준비도 될 것입니다. 특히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올라가는 이 시기에 문학에 대한 정리를 해두지 않는다면 이 학년 여름방학 그리고 이 학년 겨울방학 문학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실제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문제 유형입니다. 소설에서는 시점을 통해서 서술상의 특징을 물어본다든지 또는 등장인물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그 등장인물의 어떤 심리, 성격, 유형을 파악한다든지 또는 소재 속에 담겨있는 상징적이고 함축적인 의미를 물어본다든지 현대시에서는 표현상의 특징이라든지 또는 시어 속에 담겨있는 함축적이고 상징적 의미 또는 시적 화자의 태도 그리고 시상 전개 방식 등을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 또 한번 보실까요? 이천이십이 년도 사십일 기 상산고 학생들의 문학 시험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음. 실제 수능 문제랑 상산고 시험 문제지의 문제 유형이 일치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바로 내신 공부가 곧 뭐 수능에 대한 공부가 된다는 거죠. 어, 내신 공부 따로 하고 수능 공부를 따로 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총 십사 회차의 문학을 준비하였습니다. 당연히 해냄 출판사에서 다루고 있는 문학 작품들은 당연히 다 공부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도 상 이비에스 교재에서 다루고 있는 수능 특강에서 다루고 있는 문학 작품들도 모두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특히 우리 교과서에서 다루고 있는 작품들의 어떤 소재라든지 주제라든지 표현상의 특징과 유사한 것들이 실제 이비에스 작품에 굉장히 많이 담겨져 있거든요. 자, 그리고 당연히 문학 작품에 대한 기본 개념도 함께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물론 문학만 공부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비문학도 조금 할 생각입니다. 어, 물론 비문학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는 않을 거고요. 매 회차마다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을 통해서 비문학에 대한 정확한 구조 독해를 할 생각입니다. 어, 일단 정확하게 읽는 방법과 그 읽기를 통해서 중심 화제 그리고 논지 전개 방식 등을 유형화하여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당연히 비문학은 인문, 사회, 과학, 기술, 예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겨울방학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정말 소중하게 아이들에게 다가올 수 있도록 철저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고 싶어서 이렇게 도약을 하고 싶어서.
고개를 흔들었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두 가지야. 내가 뭐 하겠다? 희생하겠다.
에서는 뭐 해야 돼? 띄워 쓰는 거야.